아, 지친다, 지쳐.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이기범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기범 씨, 복사 좀. 기범, 복사 아직 안 됐냐고. 전단지 빨리 가져와. 어여.
아, 나도 막내를 저랬는데, 아쉬워.
소화 기능이 떨어지며 기초대사량이 감소해 비만이 발생한다.
아, 나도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해.
나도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해.
니네만 오냐? 나도 충전의 시간이 필요해.
아, 나도 재충전이 필요하네. 아, 힘드네.
아, 지친다, 지쳐. 갈게요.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이기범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시 할게요.
가운데로.
나도 나만의 시간 필요해.
복사 좀 해오세요.
네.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웃으시면 안 돼요. 준비해주세요. 하나, 둘, 셋, 놀러오세요.